그동안 미세먼지도 심하고 혹한이 있어서 못 나왔다가 이번에 드디어 사근진 해변, 차박의 성지였던 사근진 해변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둘러보고 있습니다. 지금 차 내도 요즘 제가 조금 정돈을 해가지고 전에보다 최신의 모습을 깨끗하게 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옷은 앞쪽에다가 잘 때 대비해서 걸어놓고요. 평상시엔 요 뒤에다 놓고 테레비, 그 다음에 그 수납함, 그다음에 요 테이블, 요 이번에 새로 구입한 냉장고, 또 여기 음식 같은 거 담아놓은 거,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건 매트 깔아가지고 전기장판 밑에 매트 두 개 더 있습니다. 여기 의자가 아주 요긴하게 있어요. 요건 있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지금 주변 여기 사근진 해변 저쪽 펜션 단지가 다 타가지고 안타깝네요. 그리고 이쪽 건너편 산등성이도 다 타고 펜스도 녹아가지고 새로 만들고 지금 샤워장도 지금 다 타가지고 지금 재개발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사근진 해변도 주차장을 없앤다는 얘기도 있어요. 안타깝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십시오.